정말 한심하군.
내가 말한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울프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새롭게 리뉴얼을 했습니다. 챔프판다 라코 거래소. 저희가 챔피언 공략에 대한 값어치를 실시간으로 매길 건데 이 공략을 누가 제시를 하시냐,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신챔 공략을 준비하게 될 뉴메타가 부르는 남자 뉴브남 갱맘 이창석입니다.
군대에서 막 돌아온 new face, 새롭게 태어난 남자 캡틴잭 강형호입니다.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 최근에 게임 좀 하셨어요?
아, 네. <laughs> 오히려 새로 배워서 기분이 더 좋아요. 그런 점에서 신챔프 딱 좋죠, 저한테.
제가 혼자 하면은 편파 해설이다, 이거 나서스랑 비슷하다고 코인 많이 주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laughs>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공정한 심사를 위해 이정현 아나운서님 모셨습니다.
저티어 구간을 대표해서 공략각 제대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155번째 신규 챔피언 그웬. 예쁘장한 외모와 달리 우직한 AP 탑 프로드로 출시되었는데 개발자 의도에 맞춰 탑 그웬 공략을 가져온 캡틴잭. 무슨 소리? 그웬은 정글이지 주장하는 갱맘. 그리고 두 전문가의 공략에 코인을 투자하는 울프와 정현. 과연 누구의 공략이 그웬을 떡상시킬 수 있을까? 패시브 가위 난도질. 기본 공격 시 최대 체력에 비례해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챔피언이 상대라면 피해량에 비례해 체력을 회복합니다. Q 싹둑싹둑. 기본 공격 적중 시 가위질이 중첩되며 최대 4회까지 쌓입니다. 적중 시 패시브가 적용되며 중앙에 있는 적은 고정 피해를 입습니다. W 신성한 안개. 5초 동안 안개에 둘러싸이며 방어력, 마법 저항력을 얻습니다. 안개 밖에 있는 적은 그웬을 대상으로 지정할 수 없습니다. 스킬을 한 번 재사용하면 안개를 불러올 수 있고 그웬이 안개를 떠나려 하면 자동으로 재사용됩니다. E 돌격가위. 짧은 거리를 돌진하며 4초 동안 공속, 마법 피해, 사거리가 증가합니다. 적에게 기본 공격 적중 시 이 쿨타임이 절반이 됩니다. R 바느질. 바늘을 발사하여 마법 피해를 입히고 둔화시킵니다. 6초 안에 기본 공격이나 스킬을 적중시키면 최대 2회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중 시 패시브가 적용되며 바늘은 1개, 3개, 5개가 발사됩니다.
자리도 옮겼으니까 이제 캡틴잭님의 공략부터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이 챔피언은 top입니다. 왜 top이냐라고 물으신다면 개발자가 top으로 쓰게끔 설계를 했어요.
네. 아주 좋아요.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얘는 딱 생긴 걸 봐도
벌써? 저는 일단 첫 번째는 칼날비를 선택을 했습니다. 공속 기반의 챔피언이기도 하고 확실하게 딜교에서 이득을 보려면 칼날비로 보는 게 낫다
칼날비를 가는 챔피언들이 3타, 4타 이런 뭐 스택형 챔피언들이 많은데 사실 그것까지는 없잖아요.
스택형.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Q를 4stack까지 빨리 쌓아야 딜교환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4stack형 챔피언이기 때문에
이거 코인 5개 넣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5개 정도는 많이 줬죠.
알겠어요.
우선은 저는 1레벨에 Q를 선택했는데 평타 4stack 쌓고 또 딜교 이런 식으로 1렙 때 굉장히 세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네. 네. 오. 우와.
지금 앉아요, 앉아요, 앉아요.
오.
미니언에 스택 쌓고 때리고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네. 딸랑딸랑
그렇죠.
괜찮아요. 이게 다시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
딸랑 딸랑 딸랑.
그리고 첫 템은 밤의 수확자. 스킬 가속이기 중요하거든요.
네.
최대한 이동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꾸준히 따라갈 수 있는 util을 챙기고 연약한 몸을 지키기 위한 체력까지. 그래서 선템을 이걸로 간다라는 거.
밤수가 맞나 싶어서 원거리에서 한 대씩 때릴 때 좋은 챔피언들이 많이 가잖아요.
또 이 아이템을 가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뭐죠?
이유가 있어요.
뭐죠?
이 게임 개발자가 <laughs> 추천 아이템을 눌렀을 때 이게 제일 먼저 뜨게 해놨어요. 이제 요즘 유행하는 게임 보면 장비 낄 때 자동 장착 딱 눌러가지고
맞지?
맞아요, 맞아요.
제일 좋은 거.
네.
요즘 군대에서 모바일 게임 많이 하나 봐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와, 5개 드리겠습니다.
대단하네.
5개 더 들어가?
아, bruiser나 이런 탱커를 상대할 때는 어쨌든 쭉 파고들면서 때려야 되잖아요. 상대가 스킬을 시전하는 거를 딱 대시로 피하고 W 쓰면서 물마방 올려서 맞딜을 세게 하고 슬로우 걸고 계속 또 슬로우 한 번 더 걸고 따라가고 자르고 한 번 더 다다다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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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가 보기엔 난입이었으면 잡았어, 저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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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네.
하지만 칼날비만큼 쉽게 이득 볼 수 있는 거는 또 이거만한 게 없죠.
네.
Q 스킬의 가운데에 맞췄을 때 체력 회복이 되는 것과 또 궁극기를 맞춘 만큼 피흡이 되거든요.
네.
지금 보시면 저 죽을 것 같죠?
네.
이거 어떻게 이겨? 이 생각 나오죠? 지금 보시면.
네.
네, 질 것 같아요.
질 것 같죠?
질 것 같아.
네.
<laughs> 그래서 대시로 딱 피해주고 또 이게 쿨 타임 벌고 쿨 타임 벌고 다시 찌르고 이제 궁 맞죠?
네.
한 대 치고 차고 여기서 보세요.
피가 막 그렇게 많이 차는 것 같진 않은데.
타다닥 다다닥.
달려와서 죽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죠. 또 이제 대시의 쿨 타임이 굉장히 짧아서 살았죠.
와. 와.
도망치는 데만 3번 썼어요. 스킬 가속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욱더 극대화된다.
갱이 왔을 때 대시로 빨리 도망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상대 오면은 이렇게 스킬 한번 무빙으로 빠지고 평타 툭 쳐서 다시 쿨감하고.
오, 10개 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이 밤의 수확 하나만 갔는데 이 스킬이 돌 때까지 지속 시간이 유지가 돼요. 바로 다음 쿨에 바로 다시 써서 다시. 이런 스킬 필요한 게 어디서 필요하죠? top라인 W 스킬의 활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한 대도 안 맞고 상대랑 딜교하기.
네.
이렇게.
가장자리에서.
면역입니다. 면역입니다. 바론한테 한 대도 안 맞고 잡을 수 있고 <laughs> 지속 시간 동안.
한 대도 안 맞고. <laughs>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치명적이다, 이거는.
잠깐만요.
10개 빼가겠습니다.
정말 이기적인 챔피언이에요. 있는 건 오직 데미지뿐입니다. 혼자 노세요.
총점 20개 넣겠습니다. 중간중간 하자가 너무 많아.
구멍이 있어, 구멍이.
이번에 갱맘님 공략을 한번 들어볼까요?
자신 있거든요. 지켜봐 주시죠.
좋아요.
프로 때 자신감 하나로 먹고 살았거든요.
실력도 함께 있었으면.
그러면 금상첨화였을 텐데.
자, 일단 저는 이 그웬이라는 챔피언 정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레이브즈를 총든 마이라고 하잖아요. 이 친구는 가위든 마이.
가위든
그만큼 평타의 비중이 높고 캐리력 또한 높다.
네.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해주셨으니까 10개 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주루는 정복자를 들어주고 지배 쪽에 돌발의 일격과 굶주린 사냥꾼을 들어주었습니다.
정글러인데 좀비 와드를 안 들었네요.
와드는 사치죠. <laughs> 잠시만요.
서포터 앞에서.
아니,
가위든 마이가 와드 박는 기여도 없이 순수 jungling만 돌고 있는다?
네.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건 좀
보여드리면 되는 거니까.
알겠습니다.
네.
이 스킬을 먼저 찍어줍니다. jungling도 빠를 뿐더러 체력 관리가 아주 잘 됩니다. 2렙 때는 Q 찍어주고요. 칼날비를 먹을 때 보시면 스택 채워서 차차차.
지금 체력 관리를 보시면 너무 잘 되죠?
네. 네.
풀피, 포션 하나도 안 쓰고.
핑크 시약도 괜찮겠네요. 워윅처럼.
역시 정글러 출신 갓 울프 재환님이십니다.
정글 속도가 그렇게까지 해요.
뭐 우디르 헤카림급은 아니더라도 아쉬운 정도는 아닙니다. 마이보다 빨라요. 공속이 빠르면 뭐다? 정복자 스택을 빨리 쌓는다. 그렇기 때문에 내셔의 이빨, 늑대와 칼날부리를 좀 더 용이하게 잡기 위해서 Q는 3렙까지만 일단 찍어줍니다. 이후에 2, 3만. 지금 소규모, 지금 bottom 쪽에서 쓰레쉬를 물어주면서 일단 이 친구 먼저 평타 쓰고
갱킹 작전? 오, 이게 아까
오!
이런 식으로.
캡틴잭님께서 말씀하신
W 끝자락.
예.
오.
오.
그래서 여기서 bottom 교전. 원래 이렇게 들어가면은 안 되죠. 하지만 보시면 징크스가 데미지를 넣지 못해요. 왜냐? W 때문에. 소규모 교전을 주도적으로 열 수 있기 때문에 정글을 가야 합니다.
아.
그 다음 템 이제 균열 생성기 나왔죠. 이때부터는 1대3, 1대4까지도 가능해요. 바론을 이런 식으로 2인 바론. 유지력이 좋아서 데미지가 안 들어와.
아.
정글을 먹다가 적팀이 보였다. 그러면은 일부러 들어갑니다. 낚시를 하러.
아.
왜냐? 난 단단해.
W로.
아이템을 보시면 굉장히 단단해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어그로 핑퐁하면서 궁극기.
네. 와.
야.
체력이 차는 걸 한번 봐주세요. 여기서 체력이 궁 쓰면
와. 와.
오.
풀피. 저의 그웬입니다.
오, 괜찮은데?
그리고 또 벽을 넘을 수 있다.
와!
아, <laughs> 마이가 벽 넘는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벽을 넘을 수 있다. 오.
바로 그웬입니다.
아주 좋았어요.
네, 네.
잠깐만, 워모그?
풀템. 왜냐면 딜템이 필요가 없어요. 보시면은 알 겁니다. 자연스럽게 적정글에 들어가면서 자, W로 오른 궁 흡수해주고요.
와.
오, W 지속 시간이 굉장히 기네요.
네, 굉장히 길죠. 그리고 궁극기로 징크스 맞춰주면서
와.
오.
해주고 Q. 흡혈, 지속싸움.
아, 근데 진짜 와.
평타를 계속 때리죠. 그리고 여기서 죽을 것 같다 하지만 W가 없으니까 가고일로 한번
가교율로 한번.
와.
버텨주고 W 키면서 다시 진입.
와.
체력 차는 거 보이시죠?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와.
그래서 pentakill.
와.
야. 와, 펜타 점수 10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20개 넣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거 감성으로 너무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보셨죠? 가위는 마이입니다. 소규모 교전 너무 좋습니다. 6렙부터 진정한 캐리가 시작된다. 블루는 세 번째까지 드셔야 됩니다. <laughs> 잠시만요.
오.
우리 팀의 top이 그웬인 거는 괜찮아, 참을 수 있어.
맞아요.
<laughs> 근데 정산의 시간이 또 누구의 공략이 우리 라코거래소에 상장이 될 것인가.
아니, 다시 생각해.
아, 그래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오, 저금통, 저금통.
오!
이거 많아도 너무 많은데요?
103개가 나왔어요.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진짜 많이 가져갔어요.
많이 들어갔네요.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네. 이상하다.
어? 잠시만요.
<laughs> 갱맘님은 49개, 캡틴잭님이 승리하시면서 오피셜 공략으로 상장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상품으로 골드바 한
와.
바바바바바바.
우와. 야, 이거 군대 월급이야. 군대 월급.